자, 그 다음에 HDL 또 여러분 꼭 봐야 되는 거. 총 콜레스테롤, LDL, HDL 또 뭘 보고 싶다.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혈액 검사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요거 가서 얘기해. 예? 갑자기 혈액을 얘기하는데 갑자기 갑상선이. 오늘 강의는 혈액이야, 혈액, 혈관. 뭐 그것도 볼 수는 있어요. 적혈구 수치, 백혈구 수치 그것도 되게 중요해. 근데 그보다 더 큰 거. 그렇죠. 중성지방을 봐야 되죠. 중성지방. 이 중성지방은 우리가 먹는 지방이라고 보시면 돼. 먹은 지방, 혈액 속에 있는 중성지방은 얼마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70, 90.
올릴까요? 중성지방? 200. 아, 100?
어떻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마디도 맞는, 좀 맞춰봐요, 이렇게. 40, 전혀 그건 너무 멀어.
110.
좀 더 높여야 돼.
120. 150.
150. 중성지방은 150이 이하가 돼야 돼. 그럼 여기서 이상이 된다는 거는 여기서 HDL을 빼놓고 HDL이 미만이 되거나 다 이상이 되면은 이런 병이 온다, 안 온다? 온다. 그죠? 물론 지금 콜레스테롤 LDL 이게 꼭 이 수치돼서 온다라고 사람의 노화가 되면 혈관이 좀 약해지겠죠. 그러나 이제 평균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봐야 돼, 몇 개를. 뭘 봐야 되냐면은 또 뭘 보고 싶어요, 여러분? 그렇지. 염증 수치를 봐야 돼. 염증 수치. 혈액 속에 염증이 넘나 봐야 되죠. 이걸 우리는 CRP 검사라 그러죠. CRP 검사라 그래요. 염증 수치가 얼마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아요? 40이면 벌써 죽어버렸어요. 그냥 여기 지도 안 해. 그냥 40. 염증이 40이면 죽어버리지 그냥. 10도 그냥 벌써 그냥 사망.
5. 0.5.
0.5에서 1.0. 1 미만이 돼야 돼. 이게 급성염증이라 해서 1 미만 올라가면 3번은 만성염증이라 해서 자가면역질환, 막 대상포진 오고, 내가요 교수님 대상포진 오고요, 막 관절염 류마티스 이런 사람 재보면 다 혈액 재보면은 2.5, 3, 3.5 막 이래 돼 있어. 10대면 벌써 죽어가 없고 그냥 그거는 그냥. 그죠? 혈액에 있는 염증 수치 보는 거 너무 중요하다. 또 한번 보자고요. 그냥 여러분 오늘 그냥 얘기된 김에 요걸 적어가지고 병원 가서 혈액 검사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요 얘기를 하나만 이 얘기를, 그죠? 그 다음에 또 뭘 보면 될까요? 기본적으로 딱 봐야 될 게 당뇨를 보려면 뭘 혈당 수치를 봐야 되죠. 그죠?
그렇죠. 혈당 수치를 봐야 돼요. 혈당. 여기에 내 안에 당이 얼마 들어났나 봐야 되죠. 그죠? 혈당 수치를 보는데 혈당 수치는 세 가지가 있어. 공복에 봐야 돼. 공복에는 얼마예요? 그렇죠. 100 이하 돼야 돼. 70에서 100까지 나오면 돼. 그런데 당뇨라고 나오는 건 얼마예요? 126부터. 물론 이제 뭐 120 정도 되면 이미 당뇨라고 봐야 돼. 그러면은 100에서 126 사이에 있는 거를 전당뇨라 그러죠. 이미 전당뇨. 126 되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당뇨입니다라고 확정을 지우고 인슐린을 먹으라 그죠. 그 다음에 식후 2시간 얼마가 되면 될까요? 맞아, 비슷해요 지금. 비슷해. 적으려고 그러는데 자꾸 올라가. <laughs> 내가 적으려고 자꾸 올라가. <laughs> 110에서 140. 여기 정상인데 200부터 당뇨라 그래. 내가 병원 재는데 150이 나와서 160 나와서 뭐예요? 전당뇨야 이미. 그죠? 그런데 요 두 개를 재가지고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조금 더 정밀하게 재려면은 당화혈색소라고 돼 있어요. 당화혈색소가 뭐예요? 혈액의 적혈구에 붙어있는 포도당의 양을 보는 거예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있는데 적혈구에 붙어있는 걸 보는 거예요. 당화혈색소 얼마 좀 될까요? 4.5에서 5.7, 6.5 이하가 돼야 돼. 무조건 그냥 6.5가 넘으면 당뇨라 한단 말이에요. 그죠? 오늘 너무 중요한 정보를 준다. 맞죠? 살면서 이거를 잘 검사하면 이게 해결이 되고, 이 무서운 병도 해결되고, 이게 잘 걸릴 때 이것도 잘 흐르고 혈액도 좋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맞죠? 그러면은 요 한 개만 더 볼게요. 혈당 수치 말고 염증도 봤어 지금. 치매에 걸릴까 봐 걱정이 된다. 뭘 보라 그랬어요? 그렇죠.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걸 본다. 그죠? 호모시스테인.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봐야 돼. 이거는 얼마 정도 될까? 너무 어렵다. 단어도 어렵고. 5에서 15 정도. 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거는 혈관 속에 있는 유리 조각이라 그랬죠. 얘가 단백질 대사물질이란 말이죠. 얘가 높으면은 거의 심근경색, 뇌경색, 동맥경화, 고지혈증이 생긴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셨죠? 혈관에 대해서 오늘 많이 이해했죠? 한 개만 볼게요. 고지혈증. 이게 뭐다? 당뇨 얘기하면 알 거고, 고혈압 얘기하면 알 거고, 고지혈증이 뭐다? 고, 지가 뭐 지질이 많다. 혈관 속에 지방이 많은 증상이죠. 그러면 요 고지혈증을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내가 고지혈증이 있나 없나 딱 보면 요 검사했을 때 뭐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여러분 딱 본다 하면 내가 고지혈증인지 몰라 보는 것 중에 네 가지를 고르라 그러면 중성지방, 또 LDL, 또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이게 수치가 낮은지 높은지 보면 되죠. 이렇게 돼 보면은 뭐로 보는 거예요? 고지혈증이 있다 없다고 되는 거죠. 내가 지방이 너무 높은 거예요, 지질이.